안녕하세요. 데이데이입니다. 오늘 발도 편하면서 심플하고 모던한 스타일이라서 데일리로 신기 좋은 플랫 슈즈 소개해 드릴게요. 네. 일단 들었을 때 가볍고 부드러운 피혁이라서 신었을 때 착화감이 너무 좋았어요. 예, 쭈글쭈글한 이 부분은 밴딩이에요. 이렇게 밴딩 처리되어 있어서 발을 전체적으로 쫙 감싸준답니다. 그래서 발에 딱 붙는 듯한 스타일이라서 헐떡이지 않고 너무너무 편해요. 피혁도 굉장히 부드러워서 새신이지만 뒤꿈치 까질 걱정이나 물집 잡힐 걱정 없어요. 국내에서 생산된 제품이라서 마감도 깨끗하고 받아서 직접 보셨을 때 더욱 만족하실 거예요. 자, 여기 보시면 동그란 아코 때문에 발도 작아 보이고요. 발볼도 편안하게 해줘요. 그래서 오래 신어도 편했어요. 바닥에 쿠션감도 좋아서 착화감도 좋았답니다. 색상은 이렇게 블랙, 베이지 두 가지고요. 사이즈는 225에서 265까지입니다. 발볼이 있으신 분들은 한 사이즈 크게 추천드릴게요. 가을에 신기 좋은 심플하고 모던한 느낌의 데일리 플랫. 짠! 지금까지 데이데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